수많은 선물 세트 중에 많이 찾으시는 선물은 무엇일까요? 기름 선물 세트, 참치, 스팸 등의 캔 선물 세트. 가장 대표적인 건 고급스러우면서도 귀한 선물이라는 인식이 강한 한우 선물 세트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클릭으로 전화로 주문은 많이 했는데 만들어지는 과정은 보신 적 없으신 분들, 또는 한우 선물 세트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 이 영상이 끝까지 보시면 한우 선물 세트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포장까지 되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선물 세트 제작에서 출고까지의 과정 같이 가보시죠. 이번 영상에서 제작하는 선물 세트는 십오만 세트로 노출형인 산소 포장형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제작을 하고 녹음을 하는 건 처음이라 많이 버벅거려도 예쁘게 봐주세요. 올해도 선물 세트 주문을 많이 해주셔서 매우 바쁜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그래도 틈틈이 제작하는 영상과 구매 관련한 좋은 꿀팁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선물 세트를 만들기 전에 채반을 깨끗이 닦아주시고 미트 페이퍼를 일 차로 깔아주신 다음에 핏물 흡수지를 위에 한 번 더 깔아줍니다. 채반과 흡수지 무게는 제외하고 고기 본무게만 달기 위해서 우선 용기 설정을 해주고 손질 들어갈게요. 산소 포장은 택배로 나갈 시 외부 환경 요인에 따라 온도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핏물이 진공 포장보다 더 많이 생길 수 있어서 두 겹으로 깔아줬습니다. 먼저 등심입니다. 꽃등심 부분에 큰 떡기름들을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 떡심도 제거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고객님들 중에 떡심 식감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꽃등심의 상징이기도 해서 제거하지 않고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질긴 덧살과 과한 떡심은 일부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제작할 때 기름만 손질하면 될 정도로 초기 작업을 해놓습니다. 어떤 분들은 손질을 더 많이 해놓을 시 고기 보관이 더 안 좋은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 저희는 그 정도로 오랫동안 고기 보관을 하지 않으며 수납률도 빠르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바로 선물 세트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다리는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초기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 부분은 각자 매장 상황에 따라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심을 가지런히 놓고 등심 무게까지 정확하게 측정해 줍니다. 두 번째 작업할 부위는 갈비살 부위 중에 늑간살입니다. 늑간살은 갈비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살로 모양이 일정하지 않는 게 특징이며 못난이 갈비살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육즙을 가지고 있어 인기가 많은 부위입니다. 늑간살은 모양이 일정하지 않아 기름 제거가 어려운 부위라 선물세트 구성으로는 사용을 하시는 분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저희는 최대한 꼼꼼하게 기름을 제거를 합니다. 지금 보시는 늑간살은 한우 투뿔 나인 등급의 늑간살입니다. 맛있겠죠?
저희는 사선치기로 썰어서 올려줄 건데 제작하시는 분들은 편하신 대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일자로 하셔도 상관없고 사선치기로 썰어도 상관없습니다. 댓글에 사선치기로 썰면 갈변이 된다는 내용을 봤었는데요. 음, 구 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그런 적은 없어서 그건 써는 방식의 문제라기보다 고기의 신선도나 작업하는 환경의 청결 문제로 인해 생기는 현상일 거예요. 혹시나 다르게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반 식당에서 드시는 갈비살이 이 부위이기도 합니다. 늑간살도 등심 옆에 가지런히 올려서 자리를 잡아줄게요. 중간중간에 무게 체크를 해주고 모자란 용량만큼 더 올려줘 보겠습니다. 선물 세트 제작은 이렇게 한 점 한 점씩 직접 손으로 썰고 맞추다 보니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에요. 단순히 고기를 썰고 올리는 작업이 아니라 선물하시는 분의 정성스러운 마음까지도 같이 담아서 받으시는 분께 잘 전달되어야 하기 때문에 두 분 모두 다 만족하실 수 있도록 더 신경 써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제작 가능한 수량이 한정적이어서 선물 세트 택배 주문은 예약 주문으로 받고 있습니다. 대량 생산을 목표로 하는 작업이 아니고 수작업으로 주문해 주신 한 분 한 분께 맞춰 정성스럽게 제작하기 위해서이기도 해요. 어느 정도 무게가 다 맞춰졌다 싶으면 한 번 더 올려봅니다. 어, 또 조금 모자라네요. 한 점 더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올라갈 부위는 살치살입니다. 보통 꽃갈비살, 꽃살, 살치 중 제작 당일에 그날 가장 좋은 살을 더 좋은 쪽으로 선별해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작하는 날에는 살치살이 조금 더 좋았기 때문에 살치살로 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용량이 다 맞춰졌습니다. 선물 세트 데코로는 화사한 꽃을 사용했습니다. 고기가 흔들리지 않게 랩핑을 탄탄하게 해줍니다. 꽃이 화사해서 예쁘죠? 마무리 작업이에요. 저희는 흔한 선물 세트 띠지가 아닌 직접 제작한 띠지를 붙여드리고 있어요. 받으시는 분 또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하실 수 있도록 고객센터 전화번호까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완성된 선물 세트입니다. 여기서부터 살치살이고요. 그 뒤쪽으로 늑간살 맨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꽃등심은 대각선으로 있습니다. 택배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꼼꼼하게 랩핑해줍니다. 택배 과정에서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어서 테스트까지 하면 제작은 끝났습니다. 흔들림 없이 거뜬하죠? 소스와 소금, 얼음팩을 차곡차곡 넣고 선물 세트를 평평하게 올린 뒤 이중 보냉이 되는 보냉 가방으로 넣으면 택배 발송 전까지의 과정은 끝입니다. 선물 세트 제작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단순 작업이 아닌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신 게 느껴지셨을까요? 촬영 당시의 세트 구성은 일 킬로그램의 세트 구성이었는데요. 판매하는 저희도 무서울 정도로 요즘 소 가격이 하루가 다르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 가격에 맞추다 보니 중량 변동이 생겼습니다. 많은 사장님들도 부담감이 있으실 것 같아요. 물량은 한정적인데 수요가 많이 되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있는 지금 그게 더 심각해질 것 같은 상황인데요. 주문 수량에 맞춰 물량 확보를 해서 제작과 발송이 원활하게 진행되기 위해 선물 세트는 예약 주문을 우선으로 받고 있습니다. 기대하는 상품을 주문해 주셨는데 문제가 생겨 받으시는 날이 늦어져서 일정에 차질이 생기면 안 되니까요. 영상에 보신 선물 세트가 궁금하시거나 예약 주문을 원하시는 분은 제가 밑에 고정 댓글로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일주일간 예약하시면 추가 할인도 해드리고 있으니 할인 혜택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택배로 받으시는 손님들께서는 진공으로 선물 포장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고기한놈이었습니다.